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시험이 3주도 안 남았습니다. 이 3주 남은 시점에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이제 과목도 많으니까 이걸 어떻게 마무리 정리를 할까 고민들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그래서 뭐 매년 늘 하던 거지만 최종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될까? 그중에 민법. 다른 과목은 이제 다른 과목 선생님한테 들으시면 되는데 민법은 어떻게 마무리를 지을까? 이걸 이제 간단히 다 아시는 거긴 하지만 실천들을 잘 안 하시니까 3단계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험 전전날까지, 시험 전날까지가 아니고 전전날까지예요. 시험 전날 해야 되는 건 따로 있습니다. 자, 시험 전전날까지 마무리 자료를 하나 선택을 해야 돼요. 압축되어 있는 거. 그죠? 제가 민법 마무리 자료 같은 게 있잖아요. 그거 하나 선택을 해. 나머지는 다 박싱해요. 그 자료 하나를 최대한 많이 읽으셔야 돼. 적어도 10번. 자, 읽을 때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시간 너무 오래 걸려요. 아직도 이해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요. 눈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입으로 확인하면 더 좋습니다. 근데 어쨌든 눈으로 확인해, 눈으로. 자꾸 읽는 거야. 신문 읽듯이 이런 건 이제 통독이라고 합니다. 정독이 아니고요. 통독. 그러면 제 마무리 자료 같은 경우에 쭉 읽으면 두세 시간이면 읽어요. 그거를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그냥 넘어가는 상태에서 두세 시간 동안 자꾸 읽다 보면 그 지문 자체가 눈에 익어요. 그럼 시험장 가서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와요. 그렇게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 시험장 가셔서 40문제 중에서 한 8문제 정도는 그냥 무조건 찍어야 되는 거고요. 최상위 문제가 나오니까. 그럼 나머지 32문제 중에서 적어도 16문제는 그냥 답을 알아. 정상적으로 공부하신 분들은 답을 알아. 아, 이거다 이렇게 돼요. 근데 나머지 16개는 이건가? 라고 해서 찍게 돼요. 그래서 민법은 시험 보고 나면 되게 어렵다, 나 망쳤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렇게 반복해서 많이 읽다 보면 이건가? 해서 찍었는데 그게 많이 맞게 되는 거예요. 본인도 놀라는 거야. 이건가 하고 찍었는데 많이 맞더란 말이죠. 왜 그럴까? 눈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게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백선 문제하고 병행해서 마무리 자료 뭐 두 번 읽을 때 백선 문제 한 번 정도 체크하시고 이런 식으로 비율을, 그래서 병행해서 반복해서 자꾸 보시죠. 그 다음에 이 마무리 자료나 백선 문제에서 늘 틀리고 늘 헷갈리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반드시 체크를 해둬야 돼요. 왜냐하면 이 체크한 부분만 전날 확인할 거예요. 시험 전날에는 전 과목을 다 확인해야 되잖아. 시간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민법 같은 경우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1시간 반에서 2시간이야 최대. 그럼 그 1시간 반이나 2시간 내에 읽을 수 있는 자료를 만들어 놔야 되잖아요. 그 만드는 건 다른 거 없어요. 마무리나 백선 문제 볼 때 어려운 거 이거 다 빼. 어려운 거 이건 틀려야 돼. 예, 그거 말고 기본이 되는 거 짧은 것 중에서 내가 빈번하게 틀리고 헷갈리는 게 있어요. 그 기본이 되는 것 중에서 헷갈리고 빈번하게 틀리는 것들만 체크를 탁탁탁 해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전전날까지 하시고요. 전날, 전전날까지 보면서 체크했던 걸 반드시 반드시 그걸 확인해야 돼요. 그래야 전 과목 체크 가능합니다. 자, 이때 당일날 시험장 가서 한 10분 내외로 볼 것들을 체크하셔야 돼요. 전날 보실 때 당일날 시험장 가서 자리 잡고 앉아서 1교시가 개론과 민법이니까 한 30분 정도 여유가 있단 말이에요. 감독관이 들어와서 가방 앞으로 옮기세요 할 때까지 조금의 시간 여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시간 동안 볼 수 있는 것들을 요날 체크하는 거예요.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시험 전전날까지 보면서 체크 안 해놓으면 시험 전날 우왕좌왕 하게 되고요. 시험 전날 체크하면서 당일날 볼 거 체크 안 하면 시험 당일날 가서 이것저것 보게 돼요. 특히 시험 당일날 시험장에서 나눠주는 광고용 자료들 그런 거 보고 있는 분들 계신다. 그러지 마세요. 내가 보던 걸 봐야지. 눈에 익숙한 거. 그죠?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시험 전날 잠을 적어도 6시간 내지 8시간은 충분히 자주셔야 돼요. 특히 시험 전날 밤새시는 분들 계시는데 환장합니다. 잠이 안 와서요. 그러지 마세요. 꾸역꾸역 주무셔야 돼요. 6시간 내지 8시간. 그 다음 당일 아침에 늦잠 자지 마시고 일찍 일어나셔서 아침을 굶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굶으면 안 돼요. 먹어야 되는데 탄수화물 위주로. 왜냐하면 이게 30분 뒤에 분해가 돼서요. 뇌로 기억력이 올라가는 물질들을 뇌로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탄수화물 위주로 가볍게 아침 식사를 꼭 하셔야 돼요.
고기 굽지 마시고 국물 잔뜩 드시지 말고 장 트러블이 있으니까 탄수화물 위주로 가볍게 아침 식사를 하시고, 적어도 시험 시작 1시간 내지 30분 전에는 시험장에 도착해서 자신의 자리를 확인해야 돼요. 가끔 가다가 시험장도 엉뚱한 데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안 됩니다. 그 다음 자리에 앉았을 때 의자나 책상이 중고등학생들 위주로 되어 있는 의자예요. 그리고 걔네들이 자기 위주로 맞춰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의자나 책상이 삐걱거리거나 균형이 맞지 않는 경우가 생겨요. 이거 반드시 감독관에게 교체를 요구해서 삐걱거리지 않고 균형에 맞는 책걸상으로 앉아주셔야 됩니다. 앉아서 차분하게 전날 체크한 거 있죠? 이거 반드시 후다닥 한번 읽어보셔야 돼요. 이거를 봐야지. 시험장 가면 각종 출판사나 학원에서 나눠주는 자료가 있어. 이거 쳐다도 보지 마세요. 물 나눠주면 그거 받으시고, 사인펜 나눠주면 그거 받으시고, 물티슈 나눠주면 그걸 받아. 자료는 받아서 쓰레기통에 넣어버리세요. 괜히 이거 쳐다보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시험을 딱 시작하게 되면 뭐 이렇게 이름 수험번호 마킹하잖아요. 실수하지 마시고 잘 마킹한 다음에 1교시 민법하고 개론 뭐부터 풀까? 미리 정해요. 아, 나는 민법이 좀 자신 있어. 나는 개론이 좀 자신 있어. 아, 나는 둘 다 자신 없어. 그럼 이제 개론부터 푸는 거지만 자신 있는 과목부터 먼저 풀되 미리 딱 정해놔야 돼요. 민법을 먼저 풀든 개론을 먼저 풀든 40분 내에 풀자. 딱 정해놔야 돼요. 안 그러면 오버하게 돼요. 먼저 푸는 과목을 1시간씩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나중에 푸는 과목에 대한 시간이 모자라요. 그래서 짧은 문제, 짧은 지문부터 풀어나가야 됩니다. 문제 자체가 길다. 문제는 짧은데 지문이 엄청 길다. 이런 것들은 탁탁 표시해서 제껴놓은 다음에 짧은 문제, 짧은 지문 위주로 먼저 쭉 풀고, 그리고 이제 긴 문제, 긴 지문에 넘어가서 이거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시간 안배가 돼요. 안 그러면 긴 문제, 긴 지문에 걸려가지고 풀 수 있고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을 읽어보지도 못하고 찍는 문제가 생깁니다. 마지막, 여긴 지금 안 써 있는데 마킹 조심하세요. 특히 손에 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손수건 가져가셔가지고 마킹 전에 손을 닦으셔야 돼. 안 그러면 까딱하다가 답안지에 손바닥이 묻어가지고 번지는 경우 많습니다. 그래서 답안지 바꾸시는 분들도 꽤 돼요. 그러니까 손수건 꼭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긋는 화이트 있잖아요. 그 화이트 가져가세요. 다 이걸로 화이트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아마 된다 그럴 거예요. 제가 작년까지는 화이트로 수정이 가능했습니다. 물론 이제 책임은 본인 져야 된다고 겁을 주긴 하지만 그 답안지를 이렇게 스캔하는 체크하는 기계가 이거 다 확인해요. 그러니까 화이트 가져가시고 이런 식으로 어쨌든 답안지 checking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10분 남았다라는 얘기 들으면 그때부터 무조건 답안지를 checking해야 돼요. checking할 때 아직 풀지 않은 거 번호 잘 건너뛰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44번을 안 봤어. 그럼 41번부터 42번, 43번까지 답은 체크하면서 44번은 남겨놔야 되는데 깜빡하고 45번 답을 44번에 체크하는 이런 경우, 이런 거 실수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답안지 체크할 때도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충분히 여러분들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부탁을 드리는데 시험 시간에 딱 맞춰서 답안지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종치기 전 한 30초에 1분 전까지 마킹을 다 맞추셔야 돼요. 오버하면 안 돼요. 안 가져갑니다. 시간 딱 끝나서 답안지 한번 쭉 해서 나가버립니다. 그러니까 30초 전, 시험 끝 30초 1분 전에 마킹을 딱 마치고, 그러니까 그때까지 악착같이 문제 풀고 마킹을 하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보면 미리 다 풀어놓고 막 10분, 20분 동안 딴짓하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에게 영향받지 마세요. 그런 분들에게 영향받지 말고 본인의 시간 안배를 잘. 그러니까 당일날은 시간 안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일날 컨디션하고 시간 안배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런 거 짧은 지문 위주로, 짧은 문제 위주로 먼저 푼다라고 마음을 먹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충분히 시험장 가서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고생하고 흘린 땀만큼 결과는 나와요. 특히 민법은요. 1년간 고생했잖아요. 그럼 그 고생하는 동안에는 점수가 잘 안 나와도 마지막 시험장 가서 고생한 결과가 나오는 거의 유일한 과목이에요. 1년 동안 흘린 땀의 결과가 모의고사 같은 데선 잘 안 나오고 마지막 시험장에서 나오는 과목이 민법이에요. 다른 과목들은 초치기, 뭐 벼락 공부 다 가능해도 민법은 그게 안 돼요. 그래서 1년 동안 꾸준히 힘들게 공부하셨던 분들은 설령 모의고사 점수가 60점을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다 하더라도 꾸준하게 했다면 시험장 가서 70점, 80점 나올 수 있는 과목이 민법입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민법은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전날, 전날, 당일날 이걸 염두에 두셔서 그대로 실천해 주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겁니다. 저와 1년을 함께 하셨던 분들 모두 합격하시기를 저는 지금부터 매일 기도하고 기를 넣어 드릴 테니까 마무리 정리 잘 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꼭 합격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